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호키토입니다. 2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자신의 말을 높이 쌓아서 점수를 많이 얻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판이고요. 보드판은 6 곱하기 6 사각형 모양의 보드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말인데요. 하얀색 플레이어 말 18개, 그 다음에 까만색 플레이어 말 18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말은 1, 2, 3 숫자를 의미하는 세 가지 종류의 말이 이렇게 6개씩 있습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말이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1, 그다음 2, 3 이렇게 의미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흰색 플레이어 말, 까만색 플레이어 말 이렇게 18개씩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짜르라고 하는 2인용 추상 전략 게임에서 사용하는 말을 잠깐 가져왔습니다. 세 가지 종류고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서 이 게임을 하기에 적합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코인 캡슐로 만들어서 활용해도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코인 캡슐로 이렇게 만들어서 활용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다양한 테마로도 이렇게 바꾸어서 플레이를 진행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짜르 말을 이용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18개의 말을 잘 섞어서 이 보드판에 무작위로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까만색 플레이어 말, 위쪽은 하얀색 플레이어 말 무작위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무작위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똑같은 모양으로 배치해서 플레이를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까만색 플레이어가 먼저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거는 1, 그 다음에 가운데 뭔가 있는 것은 2, 그 다음에 양쪽 다 이렇게 두 가지 다 있는 것은 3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이 한 개 있는 것은 자, 한 개 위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1은 한 칸만 이동할 수 있고요. 대각선은 움직일 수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이것을 올리겠습니다. 자기 것이든 상대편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자, 이렇게 올리면 턴이 끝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하나죠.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다만 한 개짜리는 여러 개가 있는 곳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두 개 이상 되는 거는 다른 높이와 상관없이 올릴 수 있지만 한 개짜리가 다른 두 개 이상 되는 것 위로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건 지금 두 칸 이동할 수 있죠. 자, 하나, 둘. 이와 같이 가운데 빈 공간이 있더라도 한 칸에 한 번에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 90도 방향으로 꺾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하나, 둘 이렇게 가도 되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여기는 두 개, 여기는 한 개이기 때문에 한 개짜리가 두 개 이상 되는 것 위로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자, 예를 들면 저는 하나, 둘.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둘이죠. 자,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90도 꺾일 수가 있고요. 왔다 갔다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자, 이거 움직여 볼게요. 자, 두 칸이죠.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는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움직여 볼까요? 자, 요거를 하나. 자, 한 개가 한 개 위로 올라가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숫자가 높은 것이 맨 마지막에 올라와야 점수 계산에 유리하기 때문에 이 점수가 높은 것들이 밑으로 가려지는 것은 좀 막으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건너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자, 요 하나가 위로 올라갈 수가 없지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건너뛰었습니다. 자, 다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 하나죠. 자, 두 개짜리가 하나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게임이 진행이 되어서 다음과 같이 되었다고 보겠습니다. 자, 현재 같은 경우 여기 한 개짜리가 자, 이쪽으로 올 수가 있겠지요. 자, 한 개짜리가 자, 이렇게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한 개짜리는 이동력은 좀 부족하지만 후반에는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왜냐하면 한 칸만 가면 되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나 세로나. 하지만 두 칸이나 세 칸을 가야 되는 것들은 이렇게 90도로 꺾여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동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요거 한번 갈까요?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 좋은데 여기 한 개짜리가 기다리고 있죠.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잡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잡아 먹을 수가 있으니까 자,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나니까 이렇게 잡았는데, 자, 여기 있는 게 변수네요. 자, 하나, 둘 해서 이쪽에 있는 것을 자, 가려버렸네요. 자, 그럼 여기 있는 것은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죠. 여기 있는 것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까만색 플레이어. 자, 지금 까만색 플레이어 했죠. 자, 그런데 하얀색 플레이어 턴인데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하면 게임이 끝나겠네요. 자, 더 이상 움직이고 난 다음에 더 이상 움직일 게 없다면 게임을 끝내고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점수 계산은 여기 층과 여기 위쪽에 있는 숫자와의 곱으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2짜리죠. 2짜리는 2짜리끼리 이렇게 놔두시면 되고, 1짜리는 1짜리끼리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높이로 비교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하얀색이 3개 더 많죠. 1짜리는 3개 더 많기 때문에 하얀색이 3점이네요. 하얀색이 3점 앞서고 있고요. 그 다음에 까만색이 2점짜리는 이렇게 많네요. 2점짜리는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9개이기 때문에 18점. 그래서 까만색 플레이어가 15점을 승리하게 되었네요. 자, 이렇게 게임을 해보니까 드본이라고 하는 게임도 생각이 나고요. 자, 그 다음에 높은 숫자가 맨 위에 올라오면 좋은데 이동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높은 수를 위로 올리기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자, 2인용 추상 전략 게임, 보드게임 대회로 운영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테마를 그냥 단순하게 1, 2, 3 이렇게 바꾸어 보는 것도 괜찮겠지만 다양한 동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뭐 이런 걸로도 괜찮겠고 다양한 주제로 바꾸어서 플레이를 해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인용 추상 전략 게임 호키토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